안녕하세요. 야, 여러분들 이게 강일까요? 바다일까요? 지금 이 물에 비친 저 하늘이 그림 같네요. 여기는 호수입니다. 호수. 저 남강댐, 진주의 남강댐이 이렇게 큽니다. 가, 가둬둔 물이 이렇게 큽니다. 그래서 저기 있는 저쪽 섬같이 보이는 것들이 전부 바다, 바다 위에 섬같이 보입니다. <laughs> 여기 경남 진주시 진양호입니다. 저기, 저기는 돈가스 맛집. 여기는 새로 생긴 커피숍, 카페. 제가 손님 없을 때 자주 옵니다. 예. 아무튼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어, 좋은 기운 받으십시오.